안녕하세요, 병알입니다. 지난 시간에 산재에 대해서 우리 알아봤죠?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업무상 재해를 당하였을 때 적용되는 산재보상, 과연 어떤 유형의 보상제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산재보상 시 받을 수 있는 보험급여의 종류, 병아리가 알려드립니다. 근무 중 업무상 재해가 발생되었다면 응급조치 후 병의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게 되죠. 이후 산재보상을 위해 사업주 날인 없이 요양급여 신청서를 공단에 제출하면 되는데요. 요양급여 신청서는 산재보험 의료기관에서도 대행 제출이 가능합니다. 어, 산재보험 보험급여의 종류는 요양급여, 휴업급여, 장해급여, 상병보상연금, 유족연금 이렇게 분류되어 있습니다. 자, 요양급여로는 진료비, 간병료, 이송료, 보조기대 등 치료와 관련한 모든 비용을 보상해주는 제도입니다. 산재 승인 후 치료 중인 병원에서 청구 대행을 해줍니다. 업무상 사유에 의한 부상 또는 질병으로 취업하지 못한 기간, 입원, 통원에 대해서 일 일당 평균 임금의 백분의 칠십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산재 승인 후 치료 중인 병원에서 청구 대행해줍니다. 근로자가 업무상의 사유로 부상을 당하거나 질병에 걸려 치유되었으나 신체적, 정신적 또는 육체적 장애가 남아 장해급여 지급 대상에 해당될 경우 급여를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이 장해급여는 승인 이후 합병증 등 예방관리로 분류됩니다. 오랜 치료에 따른 상병보상연금이 있습니다. 치유 후 간병비용을 위한 간병급여가 있고요. 직업복귀를 위한 직업재활급여라는 게 있습니다. 또한 사망 후 사망에 따른 유족급여가 있습니다. 장제를 위한 장의비 등이 있습니다. 산업재해 시 산재 등록 절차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또한 사후까지 다양한 보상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산재보험 보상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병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고 싶은 정보는 댓글에 남겨주시면 알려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